너리굴문화마을 도자기체험 지금 시작합니다. 입구로 들어가니 여러가지 도자기들이 있더라고요. 도자기를 구경하고 이렇게 앉았는데 좀 많이 뻘쭘했어요. 작가님의 설명을 듣고 뭘 만들지 고민하고 시작해 보았습니다. 이게 만드는 시간은 제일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 잘 못하니까 초등학교 때 생각하면서 좀 이번엔 잘 만들어 보자 하면서 심혈을 기울여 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서명도 하고요.
사람도 이제 뭐 운동하기 전에 몸을 풀듯이 얘도 흙을 좀 이렇게 한번 풀어줘야 돼요. 어떤 걸 만들어 볼까요? 넓은 거, 좁은 거, 그 중간 뭐 요 세 가지 정도를 만들어 봅시다. 얘를 살짝 안아주는 거예요. 한번 안아보세요. 네, 이런 느낌인데 손톱으로 구멍을 정가운데다가 손톱 끝을 세워서 쑥 네, 구멍을 뚫는데 구멍의 깊이가 크기를 결정해요.
네. 눌러요?
왼손은 정말 도와주는 친구예요. 움켜 잡은 상태에서 흙이 얇아지면 내가 원하는 형태대로 이렇게 팔이 움직입니다. 이제 지그시 움켜잡아 보세요. 이 상태에서 이제 옆으로 천천히 손이 움직이면 넓어지는 게 느껴지나요? 오, 좋아요, 좋아. 끝까지 오면 살짝 놔주기. 놓아보세요. 이제 이게 접시가 됐어요.
아, 그러네요.
<laughs> 근데 천천히 흙을 천천히 움직여요.
좀 더 얇고 크게 만들고 있어요.
그렇죠? 이쯤 되면 엄지손가락을 최대한 밑으로 집어넣어서 흙을 살짝 맞잡고 힘을 아주 살짝 줘봐요. 사람들도 얼굴에 화장하듯이 이렇게 해줘요.
이거 분칠하는 건데 분칠하고 있으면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두툼하게 이렇게 거기다가 살짝 걸치고 수평으로 되도록이면 한쪽만 잡아다니는 거에서 끌어내고 손을 이렇게 자, 이렇게 어휴, 괜찮아요.
이거 자를 때 잘못 잘리면 어떡할까 좀 많이 조마조마했습니다. 이거 지금 잘못해서 약간 휘었어요.
그러면 이제 일단 이렇게 된 거예요. 네. 휘게 되니까 더 많이 좀 더 약간씩 위로, 손에 위로 올릴수록 손에 힘을 살짝 빼도 괜찮아요. 가운데서 또 천천히 이쯤이면 살짝 놔주고
다른 거 생각하지 않고 흙을 만지며 집중하니 마음이 편해지는 걸 느꼈어요.
좀 쓸 수 있겠죠.
누군가와 함께해도 좋고 혼자도 좋고. 이번에 경험한 도자기 체험은 내가 몰랐던 힐링을 얻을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을 제시해 주었어요.
그렇지.